오, 진짜?
어.
지금 거의 느낌이 고등학생이 운동 끝나고 그냥. 어.
어. 운동부.
어, 저렇게 끝? 어. <laughs>
정말 내추럴의 끝판왕이다.
어, 어.
어우.
와, 주황색이야.
이야.
와.
저거 봐, 약간 이소룡 따라하는 고등학생 그런 느낌 나잖아. <laughs>
아, 저 색깔별로 다 있어요.
음.
빨주노초 파남보 다 있어요.
트레이닝복.
예, 예.
근데 잘 어울려.
잘 어울려.
오.
너무 많이 먹었나? 조금만.
소금은 또 챙겨.
오.
자, 가자.